오래된 드라이버를 바꿔봤습니다. 오래돼서 찍히고 도장면이 군데군데 벗겨진 드라이버입니다. 도막 박리제로 기존에 도색되어 있던 도장면을 깨끗이 제거합니다. 도장면에 고르게 발라주고 나서 십 분이면 허물 벗기듯이 깔끔히 제거할 수 있습니다. 옷을 벗은 드라이버 헤드입니다. 삭발한 머리 같네요. 도장면 이외 부분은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해 마스킹을 해줍니다.
어떤 색 할 거야? 여기 놔둬놓을게 내가.
응, 일단 흰색만 먼저 먼저 바르자. 바탕을 발라보자.
아이와 함께 아크릴 물감으로
자, 간다.
내가 할 거야.
색을 입혀봅니다.
아, 이거,
난 내 맘대로 한다. 오빠처럼.
이거 봐.
우와!
아크릴 물감이 다 마르고 나면 전사지로 그림도 넣어보죠. 투명 락카로 코팅까지 해주고 나면 이렇게 됩니다. 뭐 한번 해봤으니 다음엔 더 잘할 수 있겠죠.